우리 준이 오빠는 뭐 하고 있으려나? 뭐야? 오빠, 이 스토리에 올라온 이 여자랑 오빠 뭐야?
잠시만. 소원아, 그게 아니라고 좀.
뭐? 그게 아니라고? 오빠가 지금 다른 여자랑 좋다고 연락했으면서 지금 나한테 화내는 거야? 아, 짜증나.
잠시만요. 아니, 화내는 게 아니고 내가 언제 좋다고 연락했어? 진짜 내가 먼저 연락한 게 아니라 노래 잘 들었다면서 어떻게 부르는 거냐고. 내 팬이 팬에 보내서 고맙다고 답장만 보낸 거잖아.
아, 고마우셨어? 팬이 생겨서 엄청 고마웠나 보다. 그래서 웃음 이모티콘을 그렇게 남발한 거네? 그럼 아예 고마운 그 팬이랑 알콩달콩 행복하게 살지 그래?
아, 욕 좀 먹어라, 욕 좀. 아니, 내가 걔랑 왜 살아?
이준, 너의 물음표 세 개랑 느낌표 세 개 뭐야? 지금 내가 이상하다는 거야?
소원아, 지금 너가 나 이상한 사람으로 뭐라 하고 있잖아.
네가 먼저 딴 여자랑 연락했으면서 왜 나한테 승질인데?
자꾸 너나 하지 마라 진짜.
꼴랑 한 살 차이 나면서 오빠 대접은 엄청 받고 싶은가 보네?
야, 오빠 대접은 언제 해준 적 있어?
아, 죄송해요. 그럼 그 잘난 오빠 대접 잘 해주는 여자 만나서 행복하게 사세요. 이제 저한테 연락 안 하셨으면 좋겠네요.
야야, 김소원! 소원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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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원아!
가자!
움직여 움직여 움직여. 너무 좋아서 움직여.
겁나 멋있어. 아, 유리 누나한테 연락이 안 왔네? 아니 왜 유리 누나는 연락이 없어? 페북 봐야겠다. 연애 중? 또 남친이야? 그래, 우리 예쁜 유리 누나를 남자들이 가만히 둘 리가 없지. 아, 생각하니까 빡치네. 아니 넌 고백할 용기도 없으면서 짝사랑만 도대체 몇 년째냐. 아, 잊어야지 잊어야지. 응, 다른 거 보자, 다른 거.
어? 오늘 사진빨 잘 봤는데? 김치. 어, 눈은 잘 나왔다. 이거 올려야겠다.
어? 얘 누구더라? 아, 정진구 친구네. 어, 완전 예쁘다. 좋아요 눌러줘야지. 어? 잡시다.
좋아요 또 왔네? 아, 역시 내 셀카 사진이 인기가 좋아. 어? 얘가 또 눌렀네? 괜찮은 애 같네. 헤매 보내봐야지. 어, 안녕하세요, 정진구 친구분? 좋아요, 고마워요.
자자 좀 자자. 안녕하세요. 동영상 완전 인생샷이던데요? <laughs>
아, 네? 아, 근데 저희 너무 급존대하는 거 아니에요? 아, 동갑인데 말 좀 놓을래요?
그럴까? 와, 답답해 죽을 뻔.
나도, 나도. 아, 근데 뭐가 인생샷이야. 내 실물이 훨 낫거든?
너 실물이 훨 예쁜 거 인정.
어? 너 나 본 적 있어?
너 정진구 친구니까 페북에 친추 떠서 많이 봤지. 그리고 그저께 오글존 앞에 있지 않았어? 너 봤는데.
아, 그저께, 아, 그저께 우리 반 단합이라 애들 엄청 많았을 텐데.
아, 몰라 몰라. 난 너밖에 안 보이던데?
얼굴이 화끈화끈해 화끈화끈해 좋아하나 봐. 온몸이 후끈후끈해 후끈해 사랑인 건가 봐. 한숨.
아, 아 뭐야.
귀엽네. 아, 맞다. 너네 학교 수행평가 끝났어? 난 진짜 죽겠다.
아, 아 나도 안 끝났어. 너무 빡세. 오늘도 밤샐 듯.
정말? 밤새면 예쁜 피부 다 상할 텐데 대충 하고 어여 자.
어, 너도 잘 자. 바이. 아니, 보는 눈 있어가지고. 아니, 그 많은 애들 중에 어떻게 나밖에 안 보일 수가 있지? 아, 그리고 얘 자꾸, 왜 자꾸 이쁘대. 아, 이거 혹시 썸인가? 아, 아, 안 되겠어. 어떤 애인지 자세히 알아봐야지. 페북 인스타 싹 다 찾아봐주겠어.
자, 시작. One, two. 아, 형 틀렸잖아요. 아, 진짜 형 이게 뭐예요? 아, 형 랩 좀 그만하고 춤 좀 연습해요.
아이, 미안, 미안.
초아한테 연락해야 되는데. 아니다. 형 빨리 랩 가르쳐줘요. 저 연락해야 되는 여자가 있어가지고.
아, 나 맞다. 그, 나 선미한테 오늘 고백하러 가기로 했거든. 아, 랩은 다음에 알려줄게요, 친구. 아, 나 진짜 미안해.
아, 형!
아, 미안해, 미안해.
아, 형 그게 뭔 소리예요? 형! 선미? 낯이 익은데.
음, 오늘은 왜 태범이가 아직까지 연락이 없지?
초아한테 연락해야지. 하이옴.
어, 어머, 바로 연락 왔네. 응, 안녕. 시험 잘 봤어?
나 예체능으로 대학 갈 거라 공부 안 해. <laughs>
아, 좋겠다.
아, 맞다, 초아야. 너 그 쑥덕쑥덕 영화 봤어? 아, 나 그거 진짜 보고 싶은데 내 친구들이 다 지 여친이랑 보러 간대서 나 혼자 보러 가게 생겼다. 혼자 보면 외로운데.
아, 그 공포 영화? 아, 나도 못 봤어. 애들이랑 시간 안 맞아서.
진짜? 그럼 우리 같이 보러 갈래?
어? 너랑 나랑?
응. 왜? 싫어?
어, 아니, 그- 그럴까? 어, 언제?
음. 내일 시간 돼?
내일?
어, 내일 마침 시간이 되네. 어, 잘 됐다. 그럼 내일 두 시 지지부이 앞에서 만나자.
그래. 우리 내일 처음 만나는 거니까 예쁘게 하고 나와라.
아, 뭐래. 나 원래 예쁘거든? 여신님 실물 영접할 준비나 하고 나오셔.
그래. 내일 너 볼 생각에 진짜 기대된다. 내일 보자. 잘 자. 좋은 꿈 꿔.
아, 너도 잘 자. 내일 봐. 어, 미치겠다. 완전 개설레. 나도 드디어 남친 생기는 거야? 어? 아, 안 되겠어. 신선미한테 자랑해야겠다.
여보세요?
어, 야, 신선미 너 뭐해?
나 자려고. 넌?
야, 나 완전 심장 터질 것 같아.
왜?
나 내일 썸남이랑 영화 본다?
헐. 아니, 좀 전까지만 해도 아무 말 없어놓고 뭐야. 누구?
아, 그 호구의 태범이라고. 왜 그 정진구 친구인데 키 크고 잘생긴 애 있잖아.
아, 그 춤 잘 춘다는 애? 솔직히 걔가 잘생기진 않았다. 근데 너 걔 어떻게 알게 됐는데?
아니, 우리 반 단합 때 있잖아. 그때 나 봤대. 아니, 예뻐서 나밖에 안 보였다잖아요. 응?
헐. 아니, 그딴 소리 어떻게 듣게 됐는데?
내가 뭐 페북에 좋아요, 그 페북에 뭐 올릴 때마다 좋아요 누르고 그래서 페메로 얘기하다가 친해졌지. 맨날 내 페북에 좋아요 누르고 내 인스타 팔로우하고 나밖에 안 보였다고 하는 건 나한테 꽂혔다는 거 아니니? 응?
야, 나도 네 페북에 좋아요 누르고 인스타 팔로우하고 다 하거든? 나도 너한테 꽂혔냐? 너 그 자뻑 좀 고쳐야 된다고.
야, 너 친구니까 당연한 거고. 아니, 태범이가 먼저 내일 영화 보자고 했다니까? 아, 우리 썸 타는 거 맞다고. 아, 근데 나 내일 뭐 입어? 어? 뭐 입어?
너 일단 진정해봐. 너 걔랑 얼굴 본 적 있어?
음, 뭐 페북에서 사진 많이 봤지.
헐, 그게 본 거냐? 그러면 전화 통화는?
안 해봤는데? 왜?
헐, 넌 얼굴도 본 적 없고 심지어 목소리도 모르는 애랑 어떻게 영화를 봐? 안 어색해?
아, 뭐가 어색해. 페북 친구라 만 맨날 보지만. 그리고 페메로 그동안 얼마나 친해졌는데요. 요즘에는요, 다 이렇게 친구 사귀어요, 할머니.
야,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 걔에 대해서 뭘 안다고 함부로 만나.
걱정 마, 걱정 마. 이 언니가 또 우리 태범이 페북이랑 인스타 싹 다 뒤져서 다 알아요. 우리 태범이는요, 학교, 집, 노래밖에 모르는 애고, 뭐 여자애들이 댓글을 많이 달긴 하는데 그건 뭐 걔가 잘생겨서 그러니까 뭐 그건 뭐 어쩌겠어? 그리고 야, 기본적으로 착해.
또 뭐 하는데?
음, 호구 다니지, 시내 살지, 정진구랑 친하지, 움직여 좋아하지. 그냥 뭐 이런 것들.
걔 아는 거야? 그건 나도 알 수 있겠다. 그리고 진짜 걔 아는 건 아니잖아.
아, 이 정도면 됐지 뭘 더 알아야 돼.
야,
넌 너무 의심이 많아.
실제로 만나보면 네가 페북에서 보는 거랑 완전 다를 수 있어. 넌 솔직히 네 에스엔에스에 성격 더러운 거 올리냐? 아니잖아. 다 예쁜 척하고 다 착한 척하고 올리잖아. 걔랑은 안 그러겠냐?
야, 내가 언제 예쁜 척하고 착한 척했어?
됐고. 이왕 만나기로 한 거니까 만나서 잘 살펴봐. 괜히 혼자 들떠가지고 설레발 치지 말고. 알겠어?
아휴, 네네 할머니 알겠습니다. 그럼요. 아, 잔소리 그만하고 나 내일나 뭐 있냐고.
어, 야, 잠시만. 나 엄마 온다. 끊어!
너구나. 이를 빌려 오늘 너에게 고백할 거야. 뭐야? 초안가? 유리 누나? 여보세요? 누나?
어, 태범아, 잘 있었어?
누나 목소리가 왜 그래? 무슨 일 있어?
나 남친이랑 헤어졌어. 알고 보니까 그 새끼 양다리 걸쳤더라. 짜증나, 씨.
누나 괜찮아?
괜찮? 안 괜찮아. 아이씨. 근데 오늘 태범이 너 오늘 뭐해?
어? 오, 오늘? 어... 오, 오늘 아무것도 안 하는데?
그래? 그럼 나 만날래? 나 쑥덕쑥덕 영화 진짜 보고 싶은데 너 봤어? 아, 여보세요?
어, 어 누나. 어, 아니 안 봤어. 그 누나 나랑 같이 보러 가자. 내가 누나 기분 풀리게 밥이랑 영화 다 사줄게. 어? 나랑 같이 보러 가자.
아, 역시 착한 우리 태범이 너밖에 없다. 음, 두시 지지부이 앞에서 어때?
아, 어, 알았어 누나 그때 봐.
응, 이따 봐.
어.
아, 갑자기 이런 일이 터지는 거야. 근데 유리 누나랑 데이트할 수 있는 기회인데 초아도 이해해주겠지? 아, 근데 초아한테 뭐라고 말하지? 이거면 되겠지? 저 초아야, 진짜 미안한데 오늘 우리 친척 결혼식이라 영화 못 볼 것 같아. 진짜 미안해, 초아야. 내가 다음에 영화랑 밥이랑 꼭 다 살게. 초아야, 진짜 미안해.
아, 아, 친척 결혼식인데 너도 꼭 가야 돼?
어, 진짜 가까운 친척이 결혼하는 거라 나도 안 가면 엄마가 죽인대. 야, 초아야, 나 이해해줄 거지? 미안해.
아, 뭐 꼭 가야 하는 거면 뭐 어쩔 수 없지. 알겠어. 조심히 다녀와. 대신 다음에 꼭 밥이랑 영화, 영화랑 다 싸야 돼.
아이, 당연하지. 고마워. 예쁘면서 착하기까지 한 초아야. 이따 연락할게.
쳐다보지 않아도 내 맘은 널 향해.